그러면은 전에 알려달라고 했었는데 내가 알려줬는데 까먹었죠? 잊어버렸죠?
알려달라니까 선생님도 까먹었다면서요.
아니, 난 뭐라 해야 되는지 몰라갖고.
<laughs>
아니, 그 사실 또 생각 안 하면 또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 맞아요.
우리는 저는 저런 거 나오면 뭐 어떻게 친, 쳤었는지 기억도 안 나요.
그러니까 막상 또, 예, 못, 못 쳐먹는, 못 치는 거죠, 또.
난 시스템을 안 치니까. <laughs> 못 쳐먹는 좀 그렇잖아요?
<laughs>
<laughs> 그거 먹어야 돼, 투뱅크를?
못 쳐! 못 쳐!
<laughs>
못 치, 못 해. <laughs>
자, 아무튼 그때 그 했던 거를, 근데 그 umbrella 시스템 굉장히 정확히 맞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상단 카메라 가서, 자, umbrella 시스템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가시죠!
자, 상단 카메라 왔습니다. 자, 오늘은, 어, 박프로 시합 전에 마지막으로 촬영하는 날인데요. 어, 그래서, 어, 급하게, 어, 전에 한번 확인해, 그냥 제가 알려주긴 했었는데 영상을 제가 찍은 적은 없어요. 어, 아시는 분도 많을 겁니다. two, two bank를 치는 umbrella 시스템인데, 어, 유튜브에 나와 있는 것도 많이 있고, 어, 그렇긴 하지만 제 구독자님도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박프로도 아직 정확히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오늘 umbrella 시스템을 이용해서 two bank를 치는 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계산하는 법을, 어, 박프로 이거 까먹었죠? 옛날에 알려준 거.
까먹었죠?
네.
<laughs>
이거는 umbrella 시스템 중에서 이거는 five and half를 기반으로 하는 거고, 딱 두 개, 하나, 한 라인 하나만 외우면 돼요. 자, 오, 십, 십오. 이거만 외우면 돼요.
음.
자, 이게 뭐냐면, 자, 지금 일 적구의 위치가 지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는 오예요, 오. 오면은, 자, 먼저, 자, 코너랑, 코너랑, 자, 내가 맞아야 되는 면을 잇는 거예요. 근데 공 하나 크기가 있죠, 지금, 그쵸?
네.
그러니까, 자, 그 정도, 여기서 공에서 표 지름이 있으니까 거기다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띄고 이렇게 선을 이어요. 그러면은 지금 저 코너까지 이었을 때 지금 여기서, 자, 이으면, 자, 이, 이 지점이 지금 five and half 지점으로 삼십이예요, 지금, 그쵸? 자, 삼십이.
삼십이,
그리고, 자, 여기가 뭐라고 했죠? 얼마라고 했죠?
오, 삼십칠.
오. 그럼 삼십에다 오를 더해요. 삼십칠. 끝났어요, 이제. 삼십칠을 맞추면 치면 돼요.
대략 수구 위치가 사십칠인 것 같은데.
어.
그러면 십을 칩니까?
그렇죠. 십을 한번 쳐보세요. 자.
어, 십을 투 팁으로, 투 팁으로, 어머.
자, 나이스.
와! 신기방기.
자, 이제 끝난 거예요? <laughs> 자, 다른 거 한번, 다른 높이 한번 놓고 쳐볼까요, 그러면?
<laughs>
자, 지금. 자, 이 공도 지금 딱히 지금 칠만한 게 별로 없어요, 지금, 그쵸?
와.
뒤돌리기를 치고 싶은데 굉장히 어렵잖아요, 지금, 그쵸? 예.
이런 거 주면 쳐버리죠.
<laughs> 뭘 맨날 쳐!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걸 한번 계산해서 한번 쳐볼게요. 자.
아, 이쪽으로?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들어야 되잖아요, 공이 지금, 그쵸?
아,
자, 그러면 얼마죠, 지금?
삼십오 정도? 사? 오, 사?
예, 예, 삼십사나 오 정도 되고, 지금 얘가 어느 정도 떨어져 있어요, 지금? 저기서. 자, 이렇게 다섯 개 반으로 나오면, 뭐, 이도 돼가 될 수도 있고, 일이 될 수도 있고.
일, 이? 근데 그 일에 너무 예민한 것 같은데, 시스템이.
자, 예, 그러면, 자,
그러면, 그러면, 오, 일, 육입니까? 삼십육입니까?
삼십육, 삼십육, 예.
삼십칠입니까? 육? 사십오 출발입니다. 그러면, 구?
계산이 안 돼서, 큰일 났네.
구 맞나요? 구?
Time over 아니에요, <laughs> time over.
<laughs> 구? 구 맞죠?
예.
뭔가? 아, 와!
나이스.
야, 이거 기립박수 받을 구드롱 구, 구 선생님이에요. <laughs> 기립박수 쳐주실 것 같습니다.
그죠? 예. 뭐, 이거, 뭐, 더는 안 할게요. 뭐, 이 시스템만 알고 있으면 돼요. 지금 이거 뭐 외우고 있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two bank가 방금 전 공도 사실은 어렵지만 시스템 알고 있으면 시도를 해볼 수 있잖아요. 근데 보통 시도 잘 못한단 말이죠. 딴 데 칠 게 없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two bank가 가장 많이 치는 유형이 결국은 이제, 자, 뭐, 이런 형태가 있는데 내 공이 여기 있으면 뭐 제대로 가서 뭘 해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자, 자,
예. 문제는 시간입니다. 이걸 빨리 계산을 해서 <laughs> 빨리 치는 거.
네. 이런 위치에 있으면은 이게 지금 좀 어렵잖아요. 지금 그쵸?
쓰리뱅크가 어렵죠.
쓰리 뱅크도 없고 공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죠?
네.
자, 이럴 때는 이제 계속 two bank를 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요거 한 번만 쳐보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여기는 이십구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여기는 오인 것 같습니다. 맞나요? 그러면 삼십사?
음.
긴 각도 상관없나요?
계산이 안 돼요? <laughs> 어떤 거요? 자, 긴 각이면 파이브 하프도 어떻게 쓰리 팁을 치잖아요, 보통. 그쵸? 긴 각이면? 예. 긴 쓰리 팁을 쳐야 되겠죠.
아, 그렇군요. 어, 뭔가 라인이 안 <laughs> 그려져요. 엄마.
야, 라인이 안 그려지니까 시스템 믿고 치는 거예요. 예.
삼십사. 육십오 마이너스 삼십사는 삼십일인가요? 응, 삼십일.
와, 큰일 났네.
<laughs>
<laughs> 나이스. 이번에 시합 나와서 two bank 나오면 다 쳐야 돼요.
되는군요.
<laughs>
아! 타임아웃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산수가 안 돼가지고.
끝.
참. <laughs>
자, 자, 오늘 엄브렐러 배웠는데, 이제 two bank를, 자, 김, 뭐 어려운, 어려운 모양에서는, 뭐, 아무리 시스템 알아도, 쉽지, 예, 예.
그냥 초이스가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일단 이 공이, 어, two bank를 쳐야 되는 공인지 아니면 one bank도 충분하고 뭐 다른 공도 있는데 굳이 two bank를 칠 필요는 없잖아요.
쉽지 않은데, 예, 예. 네. 음, 음. 예.
그죠?
근데 마지막에 친 모양 같은 경우에는 되돌리기도 어렵고, two bank가 제일 자연스러운 경로예요. 그러니까, two bank는 솔직히 저쪽에 있는 거 이렇게 멀리까지는 안 보내잖아요.
네.
그러니까 대부분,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오, 십 기준으로 십 안쪽에 있을 때 거의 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에 가까운 곳에 많이 치잖아요. 거기서 그건 그 면만 맞으면 자연스럽게 등록이 되는 격정이, 그, 음, 그 면만 맞추면 자연스럽게 득점이 되는 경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시스템을 알아야지 <laughs> 손이 가는 거예요.
그렇죠.
시스템 모르면 그걸 칠 생각을 못 한다니까요. 예.
그렇죠. 근데 눈으로 지금 딴단 말이에요.
음.
<laughs> 어, 계산이 문제예요.
계산을 빨리 해야죠. 이제 문제 삼십오 초 내에 계산을 해야 돼요.
네. 아, 이거 벌써 사십칠, 뭐 오십오 이렇게 가면 이제 힘들어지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아까 우리처럼 막 그렇게 막 사십팔 빼기 얼마가 뭐지 이러면 안 돼요.
어. 아, 네.
그 빨리빨리.
아, 진짜 그러다 십을 잘못 계산한다니까요.
<laughs> 예. 예.
진짜.
그거, 그 정도 잘못했다는 계산 잘못되고, 찍을 때 느낌이 또 틀리잖아요. 십이랑 잘못되면은.
그렇죠. 음.
근데 어쩔 때는 또, 그걸 믿고 친다 또 그래도, 야, 뭐, 내가, 내가 이상한가 해도 그렇지만 십을 잘못 계산해서 그런 경우, 아, 그런 경우 있어요.
믿고 쳐요. 네, 시스템이니까. 어. <laughs>
<laughs> 충분히 있어요.
쓰리뱅크도 그러잖아요.
예.
그럴 때가 있어요.
예.
맞아.
이것도 이제 계산하는 법을 알면은, 그러니까 자꾸 자꾸 해봐야 돼요. 공을 놓고 몇 번 빨리 해보면 눈에 딱 들어오잖아요.
아니, 정말, 예, 요즘 여자 선수들, 여자 프로들 지금 경기 보면 two bank나 뭐 one bank나 아무튼 이런 뱅크샷을 되게 많이 구사를 하는데,
예. 어, 피비에이 선수들, 남자 선수들도 뱅크샷 엄청 많이 구사하잖아요.
그죠?
예.
남자들 원래 잘 치잖아요. 이게 일단 일, 일명 그런, 어, 그, 어, 그, 일단 돈, 어, 그래.
음, 음. <laughs> 예.
그런 거를 하, 쳤으니까.
오늘 아까, 오늘 아까 여기서도 하던데.
네. 근데 여자들은 그게 익숙하지 않거든요.
<laughs>
그러다 보면 뱅크샷이 솔직히 저도 이 프로로, 이, 그러니까 뭐야, 피비에이 프로로 넘어와서 뱅크샷을 자꾸 치려고 하고 하니까 그렇지. 보통 일 점제로 눈이 돌아갔었죠.
그죠? 예, 예전에는 이제, 예.
근데 초이스가 많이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뱅크샷을 안 치는 분위기였잖아요. 뭐 오히려 뭐 사이즈가 떨어진다고도 얘기를 많이 하고, 그리고 그런 이유도 있지만 사실은 뭐냐면 이 점을 안 주니까 별로 안 친 거예요.
그렇죠.
그죠? 예.
<laughs>
이 점을 주면은 솔직히 어느 정도 확률 계산해갖고 무조건 아니지만 이 공이 굳이 뭐 맞춰갖고 치는 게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지 않는 이상은 뱅크샷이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
무조건 쳐야죠. 그럼요.
그리고 대표적인 뱅크샷들이 이제 one bank 걸어치기나 구멍치기, 그 다음에 방금 전에 그런 모양은 two bank도 길인 거예요, 그게.
네.
그러니까 길공이니까 외워야 해서 시스템 알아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제가 그 좁은 각에서 일자로 보내는 건 알려줬죠.
네.
그것도 까먹지 마요, 그것도.
네네네네.
네, 그것도 있고, 예전에 세워갖고 하는 것도 있고. 근데 그런 라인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 그, 그 세워가는 공들은 이 숫자보다는 감각적인 게 훨씬 더 중요해요. 이거는. 예, 진짜로.
음.
왜냐면 이게, 이게 대충 보면 저기를 찍어야 돼. 아니, 그, 저, 그런 감이 없다고 그랬죠.
네. <laughs> 그래, 그, 그런 감조차, 그러니까 솔직히 원뱅크도 진짜 감이 없었어요.
<laughs> 네. 그죠.
근데 왜 자꾸 원, 원 쿠션을 대체 뭐 미러법을 써서 쓰라고 하는데 도대체가 안 보이는 거예요.
안 쳐봤으니까. 예. 음. 어, 진짜 사실 미러법이라는 건도 되게 추상적인 얘기예요. 나도 뭐 진짜로 그런 거 계산해서 치는지 그것도 궁금해요, 솔직히.
음. 근데 그거를, 그러니까 설명을 이렇게 막 명확하게 해준 사람이 없어.
<laughs>
왜? 자기들 다 감이거든.
어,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응.
그리고 예, 이 one bank는 이런 같은 것들은 이게 각이 어디냐고 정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속도에 따라서 너무 틀려진단 말이에요.
맞아요.
같은 얘기.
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어, 시스템으로 굳이 한다면 딱 그냥 평범한 속도에 가는 그런 것만 있겠지만 그렇게 못 보낼 때가 더 많거든요.
근데, 음. 어,
그렇게 맞으면 안 되는 경우.
맞아요.
강하게 맞아야 된다든지 부드럽게 맞아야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시스템은 좀 설명이 좀 안 된다고 생각해요.
뭐. 좀 감각이, 예, 있어야 될 것 같고.
예. 예.
그리고 자꾸 쳐보려고 하고 치, 그러니까 저도 원, 일 점짜리도 많이 칠 거 아니에요. 게임이 다 이 점짜리만 있는 게 아니니까.
예, 예, 예.
근데 일 점짜리를 쳤을 때도, 아, 이게 손님한테는 죄송할 수 있지만, 그래도, 아, 이게 나올까 하고 쳐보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뭐, 만약에 미스를 했다 그러면, 아, 이런 거는 뭐 어떻게 쳐야 되는구나라고 깨닫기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자꾸 시도를 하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원뱅크의 원쿠션 보는 거는 조금 익숙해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자꾸 쳐봐야 돼요.
예.
근데 그, 그, 예.
진짜 경험보다 좋은 스승은 없죠.
one bank도 되돌리기 같은 것도 이 타격 속도에서 입선 방향이 너무 틀리거든요.
<laughs>
그리고 이 공의 유분기에 따라서도 굉장히 틀려요. one bank도 같은 것 같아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진짜로 많이 쳐보는 게 답이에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좀 저희도 빵의 세계에 좀 가봐야 되지 않나.
뭐, 뭐 언제든지 환영이에요.
<laughs> 어, 그, 그렇게 경험을 좀, 네, 쌓을 필요가 있고, 자꾸 쳐봐야, 이, 이 two bank 배치도 자꾸 쳐봐야, 아, 이건 two bank가 되는구나를 인시, 인지를 하죠.
<laughs>
이 공이 백날 떠도, 아, 나한테 그냥 낭구인 거예요.
그쵸. 예.
two bank를 모르면. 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들었는데, 얼핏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니까, 아, 뭐, 이렇게 했는데, 정확하지 않으니까 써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막상.
음.
그러니까 막 세워치고, 막 역회전적으로 <laughs> 세워치고, 막 할 수 있는 걸 다 하는 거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아, 그래도 시스템이라는 건 자체는 저한테 뭔가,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시스템이 딱 떨어지면, 아, 이건 자신 있게, 샷이, 일단 샷이 자신 있게 나가면 성공률이 이제 높아진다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뭐, 뭐, 뭔가 칠 수 있지만 내 샷 자체가 절어 있으면 맞을 공도 안 맞더라고요. 그죠?
음, 그럼요.
네.
음.
그런 거 되게 중요하니까 연습도 연습, 그리고 시스템 같은 건 노트에 필기도 하시면 좋겠죠? 네. 아, 오늘도 좋은 말씀 <laughs> 해주신 우리 닥추, 닥추쌤님께 박수!
<laughs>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